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진영입니다. 오늘은 시청자분이 보내주신 영상을 토대로 피드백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북미에 사시는 분이라서 피드백 시간대 핑이 너무 튄 나머지 이제 게임을 할 수가 없어서 이런 식으로 영상 피드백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으니까 영상을 한번 보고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써야 되나, 이 상황에서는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되나, 그리고 포템킨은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해서 상대방을 괴롭혀야 되나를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일단 영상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고 왔습니다. 세 가지 정도의 문제점이 대표적으로 보이고요. 상황 먼저 설명부터 하고 그 상황에서 어떻게 써야 되나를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쏘라고 게임을 하셨을 때 나왔던 문제점이에요. 자, 영상 먼저 잘, 짤막하게 보고 가시죠. 여기서 포템킨 버스터가 미스가 나고 이런 식으로 난투를 진행하다가 해머폴과 여기까지는 좋았죠. 근데 해머폴을 계속 이런 식으로 해머폴을 계속 써주는 거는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무슨 문제가 있냐. 사실 포템킨은 기본기가 굉장히 좋은 축에 속해요. 기본기 리치가 굉장히 길, 길고 발동도 원거리 S에 하나면 적당한 편이다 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판정도 좋고 발동은 약간 느리긴 하지만 좋은 편에 속합니다. 저 거리는 기본기가 닿는 거리였죠. 거기서는 기본기를 내밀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어떤 마인드로 하시는지 알아요. 답답하니까 해머폴 쓰고 안메가 막 쓰고 그런 식으로 하시는 건데 거리가 기본기 거리가 됨에도 붙어서 이지를 걸고 싶으니까 저런 식의 플레이는 포템킨에게 오히려 독이 됩니다. 너무 안 참아요. 지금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그 타이밍 싸움을 거의 안 해요. 그냥 즉각적으로 들이댄다고 보면 되, 되거든요. 사실상 이 상대방도 그렇게 하고 있고, 그렇더라도 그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차분하게 기본기 공방을 해주거나 슬라이딩 헤드로 견제를 충분히 해주거나 그런 식으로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너무 해머폴 안메가에 의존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기본기 공방과 슬라이딩 헤드를 차라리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답답하시면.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바, 방금 여기서 또 다음 장면인데 보시다 보면 이거는 포버 나왔어. 이제 해머폴하다 마시는 것 같고, 해머폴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아요. 기본기를 안 쓰고 해머폴을 계속 쓰고 있죠. 그래서 이런 장면이 자주 나오는데 해머폴을 쓰시는 것부터 일단 참으셔야 됩니다. 이 두 번째 장면입니다. 포템킨의 경우에는 원거리 S 카운터가 났다? 무조건 슬라이딩 헤드를 하세요. 차라리. 포템킨의 경우에는 후 상황을 가져가는 게 매우 힘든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짧은 기회 한 번 한 번이 매우 중요해요. 왜? 그 기본기가 대시가 없고 공중 대시가 없다 보니까 기동성이 매우 떨어져서 그 상대방과의 거리 싸움이 힘든 캐릭터란 말이죠. 그래서 한 번 한 번 기회 만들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인데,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세게 때릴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원거리 S가 히트됐다고는 하지만, 카운터가 됐다고 하지만 포템킨이 텐션도 없거니와 지금 Wild Assault도 겨우 차 있는 상태라서 세게 때릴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차라리 슬라이딩 헤드로 다운을 잡았어야 됐다. 원거리 S 카운터 시 슬라이딩 헤드 들어가고요. 이에스 카운터 시에는 짧, 그 해머폴을 짧게 캔슬한 다음에 카라 포, 그 포템킨 버스터가 들어갑니다. 에이치에스 카운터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딩 헤드가 또 들어가고요. 다만 텐션이 있는 경우에는 콤보를 세게 때릴 수 있는 각이 나오는데, 그때부터는 조금 어려운 콤보이기 때문에 뭐 일단 텐션이 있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해머폴 캔슬 각피를 사용을 합니다. 좀 콤보가 좀 어려워지거든요. 제가 그런 콤보는 잘 모르기 때문에 뭐 겔 같은 거 직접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런 거리에서는 먼저 앞펀치나 이피, 상대방과의 거리가 너무 가까울 때는 포템킨에게 원거리 S, 지금 S 버튼하고 에이치에스 버튼만 누르고 계시는데 포템킨의 이피가 너무 굉장히 좋은 축에 속해요. 인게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포템킨 이피가 발동은 굉장히 느린데 리치가 정말 긴 축에 속하거든요. 판정도 밑으로 길게 깔려서 상대방이 내미는 모든 선택지를 다 잡아먹을 수 있는 기술 중 하나예요. 지금 보시면 끝거리에서 이렇게 이 정도 거리만 돼도 포템킨 이피가, 이피가 가드가 되는데, 이거 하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유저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이피를 좀 더 가까운 거리에선 이피를 쓰거나 차라리 앞펀치를 썼어야 됐습니다. 상대방이 유에스를 쓰는 모습을 또 자주 보여줬기 때문에 좀 더 참으면서 하는 거를 이제 연관이 좀 지어질 수 있는데, 그거랑 그런 식으로 하는 거를 플레이를 추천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버스트를 맞고 솔과의 거리가 벌어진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슬라이딩 헤드를 성공시켰어요. 일단은 성공이 아니라 가드를 시켰어요. 근데 상대가 대시가, 대시를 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에이치에스를 내밀어줘야 되는데 뭐죠? 백, 백메 전방메가를 써버려서 참지 않고 전방메가를 써버려서 턴을 내줘버렸죠. 상대방이 대시가드 잘했다고 보일 수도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오히려 에이치에스나 에이치에스를 내밀어줌으로써 공중대시도 못해요. 어차피 에이치에스는 공중대시로도 못 피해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에스를 더 거리가 될 때까지 뛰어온다 싶으면은 일단 저걸 한 번 더 깔아줘야 돼요. 혹은 슬라이딩 헤드를 한 번 더 하거나 혹은 에이치에스 가드 시키고 슬라이딩 헤드를 한 번 더 하거나 이런 구도를 만들어 주셨어야 되는데, 너무 참지 한 번에 즉각적으로 게임을 이제 얻어내려고 하다 보니까 같은 턴 타이밍에 상대방이 가드를 하고 delay catch를 해줘서 이렇게 턴을 뺏겨버렸죠. 좀 더 참으면서 하시면 좋은 이제 상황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솔전에 대한 피드백은 사실 솔전에 대한 피드백은 이거 말고는 딱히 할 게 없기가 때문에 지금 사실 피드백을 하기 전에 근본적인 문제가 예, 좀 많이 발견이 되고 있기 때문에 캐릭터전에 대한 피드백보다는 포템킨이 어떤 식으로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플레이했는가가 플레이해야 되는가가 중점이 돼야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캐릭터 피드백에 대한 거는 조금 미뤄두고 포템킨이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해야 되나를 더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거 외에는 일단 세 가지 경우라서 좀 보기 편하네요. 자, 포템킨보다 리치가 리, 짧은 캐릭터 솔이 있고요. 일단은 그리고 러시형 캐릭터 포템킨하고 꽤 힘든 러시아형 캐릭터가 있고, 그리고 포템킨보다 리치가 훨씬 길고 장풍 견제기가 좋은 아스카까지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일단 솔은 받고 이제 밀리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리아전의 문제점에 대해서는 사실 포템킨이 되게 힘든 매치업이에요, 밀리아는. 반면에 한 번만 턴을 잘 잡으면 굉장히 유리한 상황으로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게임하는지만 알면 포템킨 입장에서 싱글벙글하면서 게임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제공권을 잘 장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상황에서 히트 knuckle을 너무 안 써주세요. 앞펀치 말고도 이에스, 밀리아의 저런 공중 대시는 원거리 S나 이에스가 잘 잡아줍니다. 차라리 그런 거를 내밀어 주거나 이제 히트 knuckle을 아예 예상해서 깔아놓기 식으로 했었어야 됐는데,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너무 기본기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자주 발생을 하는 거죠. 포템킨은 저런 상황에서도 원거리 S랑 이에스로 충분히 대공이 됩니다. 한번 밀리아로 제가 인게임에서 캐릭터를 설, 설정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영상에서 밀리아에게 공중대시를 하도록 시켜놨습니다. 지금 밀리아가 이 거리가 되면은 공중대시를 하게끔 설정을 해놨고요. 그 밀리아가 공중대시를 하는 걸 보고서 원에스를 깔면 충분히 원에스가 나, 이렇게 공중대시를 잡는 모습을 보여줘요. 애초에 공중대시를 하기 전에도 잡히는 경우가 있고요. 원거리 S 타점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포템킨은 좀 이질적으로 원거리 S로 대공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에스도 이제 밀리아 같은 경우 점프가 높은 캐릭터라서 저런 식으로 되는데, 점프가 낮은 캐릭터의 경우에는 이에스로도 점프를 잡기도 해요. 밀리아의 경우에는 원거리 S로 잡아주는 게 더 확실하긴 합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헤드로 낙불 잡고 슬라이딩 헤드 하는 동안 카운터일 경우에는 조금 더 늦게 해주면 이렇게 잡힙니다. 자, 이런 식으로 대공을 치고 후상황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펀치의 사용 빈도가 지금 십, 한 이십 분 정도 된 영상을 다 봤는데 거의 한두 번에 꼽을 정도로 사용 빈도가 적습니다. 아무리 포템킨이 원거리 S 대공 능력이 좋다고 해도 방금 이런 상황에선, 이 상황에선 앞펀치 써줬어야 됐거든요. 방금 이렇게 밀리아가 이렇게 들어오는 상황에서 앞펀치를 쓰, 써보도록 좀 더 의식을 하고 저런 상황에서 앞펀치를 써보도록 합시다. 원거리 S로도 대공이 되는데 저 상황에서 원거리 S 눌렀다간 카운터가 날 확률이 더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미 늦었을 화-, 타이밍이에요. 저 타이밍은. 저런 타이밍에는 구분을 잘해서 앞펀치로 대공을 할지 원거리 S로 대공을 할지를 잘 구분을 해야 됩니다. 이거에 대한 거는 제가 조언은, 타이밍에 대한 거는 저도 구분이 힘들기 때문에 포템킨을 많이 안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유저 본인, 그러니까 시청자분이 연습을 하시면서 경험을 획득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주요 문제점들이 다 이거였어요. 원거리 S로 대공을 못하고 유피로 대공을 못하기 때문에 밀리아전에서 굉장히 힘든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후상황도 만들기 힘들어하기 때문에 가뜩이나 적은 기회인데 기본기의 사용과 밀리아에게 효과적인 기술을 사용을 하지 않아서 밀리아에게 너무 힘든 장면을 많이 보여줬어요. 가위바위보에서 가, 보랑 찌만 쓰고 했던 거예요. 무구로, 무구로 찌를 잡아줘야 되는 선택지를 아예 사용을 안 하고 계셨던 거예요. 너무 그리고 찌를 많이 씁니다. 근본적인 문제점은 그거예요. 그 부분을 고치고 다음번에 영상을 한 번 더, 한 달 정도 뒤에 영상을 한 번 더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따로 또 피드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 곳에 살고 계시니까 게임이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포템킨인데 아스카의 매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리에선 슬라이딩 헤드보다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 아스카가 슬라이딩 헤드가 싫으니까 점프 마법을 쏴요. 그러면은 포템킨 입장에선 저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오피로 지워야 돼요. 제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스카인데 마법을 쏘게 해놓고. 자, 그럼 아스카가 포지션 리셋 이후에 backstep을 두 번을 하고 마법을 쏘겠죠. 포템킨은 이렇게 마법을 지울 수가 있어요. 원거리 S, 에이치에스로 이렇게 마법을 지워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아스칸 상대할 때. 이렇게 천천히 원거리 S, 에이치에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뺏긴 건 전방매가 전방매가 막 여기서 해머폴을 해버리면 당연히 뚫리죠. 그러니까 원거리 S, 에이치에스 슬라이딩 해야 되나, 공중에서 마법을 썼다면 원거리 S, 원거리 S, 에이치에스, 해머폴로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면 이걸 연습을 해보세요. 원거리 S, 에이치에스, 해머폴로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타이밍에 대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연습 모드에서 아스카한테 이렇게 마법을 이렇게 막 나, 마구 날리게 해놓, 연습 이렇게 살, 설정을 해놓고 접근하는 거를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리별로 타이밍이 다 달라요. 이거를 먼저 연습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영상을 더 볼 필요도 없이 저거 하나 때문에 지금 아스카한테 너무 허망하게 지는 경우가 많아요. 계속 접근하다가 해머폴 안 되는데 계속 쓰려고 하니까. 그래도 뭐 설명할 게 있으면은 혹시 모르니까 좀 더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도 원거리 S를 진짜 깔았으면은 이기는 <laughs> 상황이었거든요. 예, 그거를 모르기 때문에 예, 조금 이러셨던 것 같아요. 너무 쉽게 턴을 내줘버렸죠. 자, 아스카랑은 한 판하고 바로 영상이 끝이 났는데, 이것 때문에 패배 요인은 이거죠. 그 지우는 걸, 지워지는 장풍을 안 지우고 해머폴로 뚫으려고 해서, 네, 이 부분을 인지하고 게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세 개를 전체적으로 봤는데 더 설명할 것도 없이 이런 부분에 오류가 너무 많았어요. 다른 캐릭터와 해야 될 때 기본적으로 써줘야 되는 거나 침착하게 게임을 풀어나갈 수 있는 상황에서 너무 해머폴에 의존하고 너무 메가피스트에 의존을 하니까 게임을 풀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좀 더 참아가면서, 애초에 포템킨이 불편한 캐릭터거든요. 에이치에스나 원거리 S가 좋은 이유가 그거예요. 이 게임에서 꽤 높은 수준의 판, 좋은 판정과 리치를 가지고 있는 기본기인데 그 부분을 좀 더 써줘야 되는데 안 써줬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더 연습하고 오신 다음에 저에게 영상을 한 번 더 보내주시면 그때 이제 피드백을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좀 더 원거리 S와 에이치에스를 자주 쓰고 해머폴을 사용도를 많이 줄이자가 주 피드백 내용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종료.